오리온 고무장갑 끼고 어디 가? 고무장갑 끼고 뭐 할 거야? 어? 설거지 하러 가? 어디 가? 오리온 고무장갑 끼고 어디 가? 고무장갑 끼고 어디 가냐고? 고무장갑 끼고 어디 가? 어? 깡패 고무장갑 끼고 거울 보러 갔어? 고무장갑 예쁜가 거울 보러 왔죠? 아이고 잘 갔네. 고무장갑 끼고 어디 가? 고무장갑 끼고 어디 가? 아, 이쁘네. 장갑 끼, 벗어졌다. 어? 어, 벗어졌네? 끼려고. 엄마 도와줄게. 됐다. 아, 고무장갑 귀신이네. 아이고, 이쁘네. 멋지네. <laughs> 고무장갑 끼고 뭐 하려고? 거기는 왜 가? 다 했어? <laughs> 이제 부채 갖고 놀 거야? 고무장갑 어딨어? 고무장갑. 오리온, 고무장갑. 고무장갑 들어. 부채 할 거야? 부채? 부채? 부채 들고 이제 어디 가? 부채 들고 어디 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예쁘네. 아이고 잘하네. 부채 춤추는 거야? 응가하는 거야? 쉬하는 거야? <laughs>